안녕하세요. 충청도 홍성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시골 여행 충청도 홍성에 나왔는데, 오, 집이 깔끔하네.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. 앞쪽에 논, 그리고 이제 전원주택이 좀 있고 그래요. 날씨가 덥네. 옆엔 또 산이 있어가지고 위치는 괜찮은데요. 여기가 뭐 일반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자동차 소리도 그렇게 시끄러울 것 같진 않고, 이게 보니까 안채 바깥채로 이루어진 집인데 평수는 그렇게 꽤 커요. 한 육십 평 나오는, 옛날에는 이 정도 팔십 년 전에 지어진 걸로 추정이 되는 집인데, 옛날에는 이 정도 집이면은 부잣집이죠. 쌀 곳간에 그냥 뭐 수십 가마씩 놓고서 먹고 사는 집이었다 볼 수가 있어요. 지금은 스타일을 봤을 땐 깔끔하긴 한데 좀 빈집 같아요. 보니까 툇마루라든가 이런 관리는 참 잘 되어 있네. 옛날 툇마루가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죠. 살면서 이제 페인트 칠해가지고 관리가 좀 잘 되어 있어요. 예, 요게 바로 안채죠. 딱 집에서 나오면 이런 풍경을 보는 거죠. 여름에나 이제 좀 그나마 풍경이 괜찮지, 봄, 여름. 아무래도 겨울에는 이런 풍경은 황량해지죠. 그때는. 이쪽으로 좀 걸어가서 반대편에서 한번 집을 보도록 할게요. 예, 집이 이렇게 생겼네요. 이렇게 보니까 또 집이 예쁘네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